뭐야? 여긴 어디지? 뭐야, 저 3개월 전 나 아니야? 뭘 또 저렇게 처먹고 앉아있어. 어? 뭐 하고 있는 거야?
어, 뭐야, 이거 또 오르고 있네? 어이씨, 이거 더 오르기 전에 살까?
아, 맞다. 나 생각났어. 나 저 종목 생각났어. 내가 저 종목 때문에 주식 존나 망했어. 아이씨, 유진아, 저거 사지 마! 그거 사지 마!
아, 근데 이거 막 사도 되나? 그때 막 주식 사기 전에 막 뭐 재무제표도 보고 막 뭐도 봐야 된다고 했는데. 아, 볼 거 겁나 많아, 진짜.
그래, 늦지 않았어. 뭐라도 좀 보고 사. 좀 공부 좀 하고 사. 유진아, 제발.
아, 근데 뭐가 이렇게 복잡해. 숫자 겁나 많어, 진짜. 아, 뭐 이렇게 볼 게 많어. 그냥 사버릴까?
유진아, 안 돼. 그거 한 달 뒤에 반토막이야. 유진아, 제발 사지 마. 안 돼.
아, 재무제표 너무 어려운데. 재무제표 패스. 차트나 볼까? 오, 오, 계속 오르고 있어. 어우, 차트가 그냥 아주. 오, 괜찮네. 아, 자고로 주식이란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판다 그랬는데 여기가 무릎인 것인가?
거기도 꼭대기야, 미친년아. 너 정수리라고. 안 돼.
아, 근데 내가 또 사면 떨어지는 거 아니야? 아, 크리스탈이 이번에 주식 강의 곧 연다고 했는데 그거 듣고서 주식 사볼까?
그래, 유진아, 제발 좀 공부하고 사. 좀 배우고 좀 사자. 아, 유진아, 제발.
아, 근데 시간도 없고 언제 공부해서 사. 그리고 지금보다 더 오를 수 있어. 그냥 차라리 지금 사버리자.
안 돼, 안 돼, 안 돼. 유진아, 안 돼, 제발.
총알 장전하고.
아, 안 돼.
끝! 오, 바로 체결됐어. 이제 오를 일만 남은 것인가.
아, 안 돼, 유진아. 제발 지금이라도 팔아.
그렇게 나의 강제 장기 투자가 시작되었다.
순간의 선택이 수익을 좌우한다. 쉽고 빠르게 핵심만. 크리스탈 주식기초강의.